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누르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내일 화천 놀러가요.
놀러가면 여러분들 당연히 뭘 해야 되죠?
캐리어 싸기!
맞아요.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다 슬라임이에요.
이거 다 가지고 가려고요? 자, 이제
타지 않게 뭐가 필요하겠죠? 짜잔, 라이언 스틱 슬라임.
짜잔.
라이언 스틱 슬라임.
짜잔.
클레버티비!
자, 오늘 여기 어딘가를 왔어요. 쌤이 어딘가를 왔는데 이 누구죠, 근데? 이 친구 누굴까요, 여러분들? 네, 맞아요. 바로 비타민에 여기 있죠. 채민이. 우리 포스터가 방에 이렇게 이렇게 붙어있어요. 자, 우리 채민이 집에 오늘 왔어요. 채민이 어디 있어요, 근데?
<laughs> 저 여기요.
어디 있어요?
저 여기요.
아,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여기 있었어요. 오늘 우리 채민이 여행을 간대요.
가요!
오늘 휴가를 받았어요, 채민이가. 오늘 어디 놀러 가요, 우리 채민이?
내일 화천 놀러가요.
화천, 화천 맞아. 내일 가요, 내일?
네.
놀러 가면 여러분들 당연히 뭘 해야 되죠?
캐리어 싸기!
맞아요. 우리 캐리어를 싸야 할 거예요. 우리 채민이가 오늘 놀러 가기 전에 캐리어를 한번 싸볼 거예요. 캐리어 먼저 공개를 하러 볼게요. 하나, 둘, 셋!
까당!
고고! 여러분, 보세요. 채민이 캐리어예요.
아이.
엄청 귀여운데요? 이거, 이거 어디서 이렇게 샀어요, 이런 거를?
저희 할머니가 일본 가서 사주셨어요.
아, 할머니가 일본에서 사오셨대요. 너무 귀여워요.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이박 삼일 여행을 위해서 옷을 싸볼게요. 그러면 옷을 총 두 벌 정도 싸면 되는 거겠죠?
제발.
자, 두 벌.
네. 일단은 이거 잘 때 입으로.
네. 잘 때 입으로 먼저 캐리어 넣을게요.
어이?
잘 때 입으로 넣고요.
이거는 놀 때 입을 줄.
놀 때 입을 두 벌이나 가지고 가요, 놀 때?
아, 이거는 그냥 놀 때고 아까 거는 잘 때.
아까 건 잘 때. 알겠어요. 올려볼게요.
으이!
끝이에요?
네.
이게 다예요, 캐리어?
<laughs> 아니에요. 또 있어요.
채민아! 아니, 이렇게 큰 가방에 옷을 두 개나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뭐 있어요, 뭐 있어요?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다 슬라임이에요.
이거 다 가져가려고요?
아니요, 몇 개만 가져가려고요.
아, 그래가지고 슬라임. 아, 역시 여행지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이 아이템.
맨 처음에 이거 상큼 터지는 풍, 풍선 버터 슬라임.
또. 와, 슬라임 엄청 넣네요.
분무지개 슬라임.
무지개 슬라임.
제가 만들었어요.
아, 보이면 안 들어서 한번 보여주세요. 와, 잘 만드네. 오, 준이랑
준이랑 같이. 샤베트 하나 더 있어요.
샤베트 하나 또 있어요. 네.
근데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뭐요?
짜잔.
어? 이건 뭐예요?
이거 캐나다 오빠가 팬 선물로 주신.
귀여워. 네. 와, 아, 브라이언 킹! 태민이가 이걸로 우리 비타민의 음악을 틀어놓고 액계를 할 생각, 슬라임을 만질 생각이군요. 그쵸? 네, 그럼 빨리 충전기도 챙기세요.
네.
이것도 챙긴답니다. 가서 또 우리 화천 여행 가서 노래 연습해야 되니까 피아노도 챙길게요.
네. 너 안 들어가는데. <laughs>
어떻게든 넣어야죠, 어떻게. 노래 연습 안 할 거야, 가서?
아니.
어? 어, 한번 해볼게요, 우리.
지금 눈물이 나네요. <laughs> 자, 채민이가 지금 학용품을 뭘 이제 뭘 쌀 거죠?
제가 이게 뭐냐면요.
뭘 너무 많이 싸는 거 아니에요, 근데? 가서 공부할 거예요?
공부도 하고 공부도 하고.
어? 어, 놀러 가서 쉬지 않고 열심히 공부합니다.
제가 필통이 네 개나 있어요.
어!
이만한 필통, 또 하나는 이만한 필통, 이거 하나, 아, 다섯 개구나.
통을 쌀게요.
다 썼어요.
볼까요? 어, 이제, 이제 끝났나요? 어, 여러분. 채민이가 이제 여행 가기 준비가 이제 거의 다 완료가 된 것 같아요.
아,
내일, 어, 왜요?
아니에요. 하나 남았습니다.
또 나왔어요? 다 쌌다면서요?
제가 언제 오? 다 썼어요.
볼까요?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아, 선크림! 아, 한번 써볼게요. 채민이, 어, 써볼게요, 선크림. 아, 모델 포즈 갑니다. 자, 선크림 썼어요. 어, 어, 지금 바다에 온 것 같아요. 어, 좋아요. 네, <laughs> 그만 넣을게요.
<laughs>
그냥 그렇게 넣어요?
보관함에 타지 않게 뭐가 필요하겠죠?
자, 이제 또. 선크림?
네.
맞아요.
짜잔, 라이언 스틱 슬라임.
짜잔.
라이언 스틱 슬라임.
짜잔. 색 슬라임이요? 슬라임 얼굴에 바를 거예요?
<laughs> 아니요.
아, 뭐예요, 그러면?
아, 선크림.
슬라임. 아, 놀랬잖아요. 슬라임 바른다, 슬라임을 바른다고 해서.
<laughs>
이제 다 쌌어요. 우리 채민이가 이제 여행을 떠나 볼 겁니다. 아, 와! 이야, 채민이. 아, 여행 가요?
네.
내일 화천으로. 아, 좋겠다. 화천으로 떠난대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여행을 가야 되니까요, 채민이. 우리 완벽하게 다 성공했어요. 그쵸?
성공!
캐리어 쌓기 성공!
쎄쎄쎄 함께 떠나볼까? 쎄쎄쎄 노래를 부르며 지친 마음 모두 저 하늘에 날려. 랄라랄랄랄라 기분 좋아. 쎄쎄쎄 힘껏 소리쳐봐. 쎄쎄쎄 아무 걱정하지 마. 네 맘속 소중한 추억이.